야당 역세권의 가격 좋은 포룸이에요. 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나왔습니다. 일단 가격이 좋습니다. 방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 드레스룸, 붙박이장도 기본 옵션이에요. 공간 활용하기 좋은 4룸 구조입니다. 대출 조건도 좋아서 최소 실입주금으로 가능해요. 방 4개, 욕실 2개, 다용도실 2개 구조고요. 야당역까지는 걸어서 8분 거리고요. 주변 4룸 비교했을 때 가격 제일 좋습니다. 거실 주방 사이즈 좋고요. 다용도실이 주방 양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는 시스템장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4개 동 32세대 단지형 빌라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딱 2세대 남아있어요. 안방에도 드레스룸 공간 넓게 잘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다 좋습니다. 신축빌라 특가 정보 매일 업데이트 됩니다. 감사합니다.